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다, 에, 지금 중요한 또 이 국내외 뉴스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는데, 다시 한번 말이죠. 예, 병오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 붉은 말이라고 하는데요. 뭐 지금 여러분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붉은 말, 어, 새해 에, 연하장이라고 할 수 있나요? 예, 많이 아마 주고 받으실 거예요. 아, 그런 것처럼 이제 붉은 말 아주 막 불쑥불쑥 딱 튀어나가는, 예, 그런 아주 활기찬 새해가 되고, 특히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국민 모두가 다 그러니까 전진하는, 예, 세게 전진하는 이런 한 해도 돼야 되겠지만은, 이재명 정부 이제 어쨌든 간에 햇수로 따지면 햇수로 만 일 년은 안 됐지만은 육 개월이 지났는데, 지금 이재명 정부가 펴는 정책을 보면 정말 이 말은 뭐 열심히 뛰어가는데 과연 이 정책이 말이죠, 제대로 국가의 이 도약을 위한, 예, 그런 정책을 추구할 것이냐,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새해는 말이죠, 정말 이 뛰는 말과 함께 국가도 뛰어 나갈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정책이, 에, 수립이 되고 또 집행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건강한 비판은 계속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어차피 뭐 개딸들은 무조건적인 지지를 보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자유파, 아, 정말 헌법 정신을 존중하는 우리 국민들이야말로 이런 건강한 생산성 있는 비판을 계속해야 된다. 이런 일념하에 저도 또 금년도, 어, 또, 어, 방송을 계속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덕분으로 제가 이제 백만을, 아, 지금, 예, 넘겼어요. 자, 이제 백오십만, 이십만을 향해서 열심히 대한민국의 국격을 되찾는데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도록 적극적으로 성원해 주시면은 대단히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선요, 우선 지금 이제 정성호와 관련된 뉴스를 먼저 말씀드리고, 정성호가 말이죠, 시민단체 서민민생대책위원회에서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요 고발 조치는 왜 그랬느냐? 작년 총선 때 말이죠. 총선 때 이천오백만 원을 받아먹었다 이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서민민생대책위가 고발장에 제출한, 어, 저 제기한 이런 지금 내용이 굉장히 구체성이, 예, 굉장히 구, 구체적입니다. 자, 그래서 사월 십일 날 선거를 했는데 사월 팔일 날 사무실에서 돈을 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내용을, 예, 경찰 정보관이 입수를 해서 경찰 정보관이 정성호 보좌관한테 줬다 이거예요. 그래서 정성호가 의원 사무실로 요 돈 준 사람을 불러서, 어, 이제 얘기를 한 것이죠. 뭐, 이제, 야, 너 그 보안 조심해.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까? 뻔한 거죠. 이거는 지금 이 강선우가요. 강선우가 일억 원을 받아먹었다 해서 지금 이 경찰에서 본격적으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요거하고 맞물려 가지고 상당한 파문이 불가피하다. 자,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은요, 정성호가 장관직을 내려놓는 것에서 시, 시, 어, 끝날 게 아니고, 이거는 실질적으로 말이죠. 예, 이 선거법상으로는, 어, 시효가 육 개월이니까 지났겠지만, 이건 뭐 뇌물 또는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얼마든지 걸 수 있는 사건이 아닌가.
뭐, 어, 이 뇌물 사건의 경우는 뭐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예, 액수에 따라 달라지지만요. 정치자금법도 충분히 뭐 칠 년인가 얼마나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래서 얼마든지 걸 수 있고, 이거는요, 이재명 정권의 도덕성에 치명타를 준다. 예, 치명타를 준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국내 정-, 어, 관련해서 뉴스는 지금 금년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가장 어떻게 보면 불행한 길이 앞에 내, 너, 내도에 있는, 에, 부처 중에 하나가 검찰청입니다. 검찰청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함께 들어서서요. 이제는 이제 두 개로 깨지게 돼 있어요. 어쨌든 간에 검찰청 단일 딱 조직인데 이것이 둘로 나눠진다? 그러면 검찰 입장에서는요, 정말 이거 루비콘 강을 건넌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지만은 정치 환경이 또 달라지면 다시 또 붙겠죠. 이거는 말이죠. 용산으로 윤 대통령이 갔다가 이재명이 들어서니까 바로 청와대로 또 빼잖아요. 자, 그런 것처럼 이런, 예, 이런 그 무리한, 예, 그렇죠. 이 정치 수를 앞세운 검찰 조직의 해편은 불가피하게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수 있다. 그래서 검찰 여러분들 너무 기죽지 마시고 말이죠. 실력을 딱 갖추고 그 다음에는 국민의 신뢰를 받도록 해야 된다. 그게 생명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돼요. 자, 이건 참고적으로 말이죠. 제가 이제 뭐 국정원 근무를 해봐서 뭐 누구보다도 잘 아는데, 국정원에 있을 때도 조직 개편 어마어마한 태풍이 불었고요. 태풍이 불었고 조마조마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아, 그래서 제일 큰 위기가 언제 왔냐면 오공 때 왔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아, 이 박정희 전 대통령 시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아, 이거 봐라. 그래서 미국과 같이, 에, 지금 국내 정보국과 그리고 해외 정보국으로 나눠야 되겠다. 대부분의 정보기관들이 그렇게 나누어져 있거든요. 대부분이. 그래서 그 당시에 국정원도 국내 정보 파트하고 해외 정보 파트로 나눈다 했는데 못 나눴어요. 여러 문제점이 많으니까. 그래서 지금 오늘날 정말 다른 선진 정보국가들도 부러워하는 단일 종합정보기구로 지금 성장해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검찰 여러분들 힘을 내시면 되고요. 그런 의미에서 지금 검찰총장이 신년사를 발표했는데 이 신년사 발표 내용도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크다. 그래서 이 검찰총장 대행이 되는 거죠. 대행. 대행이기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검찰총장 대행이 낸 신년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조, 조희대 대법원장이 낸 신년사하고 일맥상통하는 바가 있어요. 뭐냐? 국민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국민. 자, 조희대도 국민의 뜻에 맞게 사법개혁을 하게 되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지금 검찰총장 직무대행도 어, 국민의 뜻에 맞는, 맞출 수 있는, 그리고 맞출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자. 그래서 신뢰를 회복하자. 이런 기조로 되어 있습니다. 의미하는 바가 상당히 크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발 소식인데요. 미국발 소식으로서는 두 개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겠는데 그 중에 하나는요. 지금 미 국무부가 난리가 났어요. 어제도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뭐냐? 미 국무부 어제는요. 차관이 우리 국내 입틀막법, 정보통신망법 개정안, 뭐 속칭 입틀막법. 예, 이게 뭐 우연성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이것도. 예, 이, 그야말로 인권적 차원에서, 예, 이 표현의 자유, 이거를 딱 입을 틀어 막어. 이게 말이 돼. 입을 틀어 막, 오직 해야 입틀막법이라고 했겠어요. 이거 그래서 어제는 차관, 오늘은 미 국무부 공식 대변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거 도저히 용납 못해. 딱 밝혔습니다. 왜냐? 지금 미국에서는요, 이게 법이 가지고 있는 악법적 요소가 너무나 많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빅테크 기업에 상당한 제재를 주는 거나 마찬가지다. 용납할 수 없다. 자, 그런데 이거요, 빈말로 알아들으면 안 되는 게, 우리 이제 이 입틀막법은 어, 이유의 법을 어, 모토로 해서 벤치마킹해서 만든 법이에요. 그런데 미국은요, 이 이유법도 문제가 많다. 그래서 이유법과 관련해서 다섯 명을 제재 리스트에 올릴 정도로 초강경 입장입니다. 아, 그래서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지금 미국이 칼을 딱 뽑아 들고 있는 형국이 되는 것이고요. 다음으로는요, 지금 이 한국 경제 이거 무너지고 있다. 일 편, 이 편, 삼 편을 예, 진 커밍스가 내놨습니다. 진 커밍스 평론사가 내놨는데 요거 굉장히 의미 있는, 예, 그래서 이 경제정책의 실패도 실패지만은 대한민국이 그러니까 이제 정치적인 외교적인 함의도 상당히 크다. 경제가 무너지는데. 아, 그래서 이제 아이엠에프 예, 통계도 인용하고 있고요. 이 무너지는 원인 중에 기본은 우선 생산성 인구가 떨어져. 그래서 인구 절벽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인구 절벽이 심각하니까 그야말로 일할 수 있는 생산력을 갖고 있는 유능한 인력이 빠지는 거죠. 오늘날 대한민국이 수출 육 대 강국 이렇게 된 게 뭡니까? 우수한 인재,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가 다 우수하잖아요. 이래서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인구가 없어져. 인적 자원이 없어진 거예요. 이게 리, human resources, 이게 없어지는 겁니다. 심각한 것이죠. 그 다음에는 국가 경제정책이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그 다음에는 국가 외교정책이 또 잘못된 거예요. 이게 복합적 요인으로 대한민국 경제가 무너지고 있다. 이런 거를 강력히 시사하고 있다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려면 경제만 갖고는 이미 틀렸다. 외교안보 리스크를 없애야 된다. 이 외교안보 리스크를 없애는 것은 트럼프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서부터 출발한다. 이런 말씀을 제가 여러 차례 드린 바 있는데요. 상당 부분 저하고 생각이 큰 틀에서는 이 진 커밍스 평론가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전옥현의 안보정론 티비, 전옥현 안보정론 티비, 요게 아니면 전부 가짜입니다. 예, 그래서 절대 가짜뉴스 보지 마시고요. 그리고 금년도에 백오십만, 이백만을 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성원, 특히 젊은 층에게 많은 권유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내용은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제가 뭐, 아, 저는 뭐 극우라고 안 하는 사람이 없죠. 전부 좌파들은 저를 극우라고 하는데 우리 우파 방송하는 분들, 여러분 다 똑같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의 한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 예, 뭐 저는 한 번도 극좌라는 말을 거의 써본 적이 없어요. 이거는 잘못된 것입니다. 나라가 그만큼 위험하기 때문에 비판의 강도는 세고 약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비판을 갖다가 극우 프레임을 써서 폄하하고 그리고 방송의 크레딧을 떨어뜨리는 이런 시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현혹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선 정성호와 관련해서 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는데, 예. 정성호 관련 뉴스, 어, 이게 이제 이 우리 이게 참 안타까운 게 말이죠. 메이저 뉴스에서는 전혀 단 한 줄도 나오지 않고 있어요. 예, 뉴스 플러스라고 하는 조만한 온라인 매체가 이거를 어, 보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민민생대책위원회가 아, 지난 이십삼 일 날 아, 서울시, 서울경찰청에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고발했어요. 자, 이거는요, 이거는 이미 말씀을 드린 대로 지난, 아, 사, 작년 사월 팔일 날 에스와이홀딩스의 한상권 회장으로부터 이천오백만 원을 받았다. 이거를 경찰 정보관이 입수해서, 입수는 일 년 후에 입수해요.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에 입수를 해서 이거를 정성호 보좌관한테 줬다. 그래서 정성호 보좌관이, 예, 금년 오월이니까 정부 들어서기잖아요. 그러니까 지난, 아, 작년, 이제 작년에요. 칠월 이일 날 의원회관 사무실로 불러서 대화를 나눴다. 이겁니다. 예. 자, 그래서 고발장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은요. 정성호가 작년 사월 십일 어, 선거 이틀 전에, 예, 특정 기업 대표로부터 이천오백만 원을 수수했던 첩보가 검찰, 경찰 내부에 보고됐다. 이것은 정치자금법과 공직선거법 위반이다. 예. 때는 언제냐? 사월 팔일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받았느냐? 정성호의 선거 사무실에서 어, 지금 예, 에스와이홀딩스, 옛날 서영홀딩스의 대표 한성권 회장으로부터 한상권 이천오백만 원의 현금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정보를 갖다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말경에 경찰 정보원 입수해서 정, 정성호 보좌관한테 전달했다. 이렇게 고발인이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고발장에 보면 말이죠. 예, 정, 정성호 보좌관은 그래서 이 얘기를 들은 후에 김대훈 경기신문 대표에게 연락해서 이 한상권 회장의 입조심을 시켜달라 이런 취지의 발언했고, 그리고 작년 칠월 이일 날 의원회관 사무실에서 정성호하고 그다음에 이 한, 어, 김대훈 대표와의 만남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구체적 정황도 담겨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는요, 단순한 소문 차원을 넘어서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을 은폐하거나 무마하려 한 정황이다. 자, 그러면서 말이죠. 법과 원칙을 누구보다 엄격히 지켜야 할 법무장관이 불법 정치자금 의혹의 당사자로 지목된 것은 매우 충격적이다. 최근 정치권을 둘러싼 각종 금품 살포 의혹과 맞물려 국민의 법치주의 신뢰를 크게 훼손하는 사안이다.
권력자의 불법 행위가 용인된다면 공정과 정의, 상식이 무너질 수밖에 없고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무관용 원칙에 따라 철저히 수사하고 엄정히 처벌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제가 이제 방송 모두에 말이죠. 이 한상권이를 의원 사무실로 불렀다고 했는데 그게 제가 착각한 것 같아요. 한상훈, 한상권 돈 준 사람을 부른 게 아니라 한상권이를 잘 아는 김대훈 경기신문 대표를 불러서 어, 대화를 나눴다는 거죠. 그러니까 야, 네가 입틀막 좀 해. 이거 뭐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요거 지금 경찰청에 신고를 했는데요. 경찰청에 이제 지난 이십삼 일 날 고발했는데 요거는 말이죠. 고발인 조사가 있다 없다 아직까지 보도가 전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레거시 언론에서 이걸 집중적으로 보도해야 되겠고, 그리고 우리 우파 아, 지금 유튜버들도 요 내용을 빠뜨림 없이 철저하게 보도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메인 뉴스 중에 하나가요. 미국 정보, 어, 지금 이제 미 국무부가 드디어 지금 입틀막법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나섰습니다. 자, 어제만 하더라도요. 이분이 이제 로저스 차관이에요. 로저스 차관. 예, 사라 로저스 차관인데, 로스, 로저스 차관이 어제 이제 차관의 입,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어, 입장을 발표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준, 어, 공식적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뭐 일단은 차관이니까 공식성을 갖고 있는 것이고 개인의 에스엔에스지만은 이건 뭐 공식적으로 이거는 의견을 내는 거라고 봐야 돼요. 준 공식적인 거. 그런데 이제 오늘은 말이죠. 이제 완전히 미 국무부 대변인이 발표했습니다. 이거는 공식적 의견이다. 공식적 의견은 뭐냐? 이재명 정부 똑바로 알아들어라. 이거 뜯어 고쳐. 아니면 폐기해. 이런 아주 직설적 압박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런 미국으로부터 직접적 압박을 받고 있고 또 미국이 직접적으로 제재에 나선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매우 심각한 한미 관계에 경고음이 울렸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지금 그러지 않아도 지금 미국에서 지금 보는 이재명 정부의 시각은 우선 외교안보적으로 보면 과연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이 되느냐. 예, 이게 파트너 정도가 아니에요. 얼라이언스, 동맹이냐 이 말이에요. 동맹은 또 너가 네가 죽게 생겼으면 내가 살려줄게 딱 이거거든요. 예, 네 생명의 위협은 나에 대한 생명의 위협하고 똑같아. 중국이나 북한이 한국을 때리면 그건 미국 때리는 똑같기 때문에 바로 응징할 거야 이거예요. 그리고 미국이 마찬가지죠. 미국이 만약에 북한으로부터 어, 미사일 도협, 위협을 받는다. 그러면 우리 한국 똑같이 달려들어서 막아내는 이게 동맹이거든요. 그래서 외교 관계에서 제일 큰 가치를 갖는 게 동맹입니다. 근데 이제 이 동맹국에 대해서 동맹으로서의 신뢰를 받지 못하면 외교적으로 가치가 없는 거죠. 보호해야 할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다가 지금 인권적 측면에서의 우려 요소들이 상당히 제기되고 있는데 이번에 걸려드는 게 바로 입틀막법, 정부, 좀 유식하게 얘기하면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이고요. 더 쉽게 얘기하면 오 배 징벌적, 어, 지금 예, 처벌법, 예, 다섯 배를 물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과징금을 십억씩 내게 하는 거. 이건데 허위 정보, 조작 정보. 그런데 허위 정보와 조작 정보를 누가 판단하냐 이거예요. 이게 판단의 주체도 없고 없거니와 그는 내가 만약에 허위 정보를 해서 고발해? 그러면 그냥 고발 들어가는 거야. 이거 뭐 허위 조작 이 개념도 불분명해. 그러니까 현 정권이 마, 마음에 안 들면 다 걸 수 있어요. 쉽게 얘기한다면, 아주 simplify, 단순하게 얘기한다면, 예, 다 걸 수 있어. 예. 자, 그 다음에 다섯 배 징배? 이거는 이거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고, 십억 손해배상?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악법적 요소가 군데군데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게 이제 말하자면 표현의 자유를 심각하게 우려하고, 이 표현의 자유가 쉽게 얘기해서 비 빅테크 기업에 대한 제재로 차별적 대우로 이어질 수 있다. 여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경고음을 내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개정안을 보면 말이죠. 이 개정안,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게 지난번에 이제 Joint Fact Sheet 할 때 미국의 빅테크 기업에 대해서는 차별적 대우를 하지 않는다라고 약속했잖아. 그런데 이런 법을 만들어서 우리 잡으려고 하는 거지. 너희들 이유 거 갖다 뱉겠지. 너희들 한번 당해봐. 딱 이거예요. 왜? 이유에 대해서 이미 제재를 했잖아요. 이미 이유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 대해서 똑같은 제재의 칼을 직접 빼기 전에 알아서 고쳐. 딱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제재 칼은 빼기 직전까지 와 있는 거예요. 경고성 사이렌이 울린 겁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내용에 이 개정안에 보면 이용자 수하고 매출액을 기준으로 해서 대규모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를 정해요. 그리고 고의나 중과실로 허위 정보를 유통해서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언론 등의 손해액의 최대 다섯 배까지 징벌적 손해배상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성 보고서도 공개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는요, 이러한 이런 것, 이런 내용의 정보통신법 개선, 어, 개정안과 관련해서 이거는 한국 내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구글이라든가 메타, 메타가 페북이잖아요. X, 옛날 트위터, 이런 미국의 빅테크 기업을 겨냥한 것이다. 이렇게 미국은 해석을 하고 있어요. 미국은 해석을 하고 있어요. 왜냐? 지금 이미 지난 십일월 달에 한미가 같이 발표했던 팩트 시트를 보면은 디지털 서비스 관련 법과 정책에서 미국 기업들이 차별을 당하거나 불필요한 장벽에 직면하지 않도록 보장할 것을 약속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법을 어, 지금 예, 본격적으로 만들어서 이미 다 통과까지 다 시켜놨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도저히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자, 그래서 미국은요, 이미 우리 이제 이 개정안법은요, 미, 유럽 이유의 디지털 서비스법 디에스에이를 벤치마킹한 걸로 알려져 있어요. 자, 그래서 트럼프 정부는요, 미국 이런 이 법도, 이건 미국 기업에 대한 유럽 법도 미국 기업에 대한 검열이야. 그래서 지난 십이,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날 요 이유 인사 다섯 명을 비자 발급 제한 대상으로 지정하는 이례적 지금 제재 조치를 취했을 정도로 거부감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도 너도 똑바로 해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 미국만 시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문제에 관해서는요, 이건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쪽에서 지금 우리 한국 시민단체에서 유엔 특별보고관에게 긴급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유, 요와 관련해서 이제 유엔 입장도 나오게 되어 있는 겁니다. 매우 심각한 표현의 자유의 제한이라고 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후퇴로 보여지는 겁니다. 이거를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이 미 대변인이 직접 오늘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요, 이거는 똑같아요. 이 미 국무차관이도 미, 아, 한미 기술협력을 위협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똑같은 내용으로 대변인의, 어, 발표 주체가 대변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표현의 자유를 훼손하는 것으로 한국 정부가 개정안을 승인한 것에 대해서는 심각한 우려를 표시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심각한 우려, 표현, 표현의 자유, 심각한 우려, 미국, 예, 기술기업에 대한 우리, 어, 시, 어, 위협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은 한국 정부가 예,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을 승인한 거에 대해서 심각한 우려를 표시한다. 이 개정안은 미국 기반 온라인 플랫폼 사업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표현의 자유를 훼손한다. 이렇게 똑부러지게 지금 반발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미 말이죠. 이런 법 때문에 지금 한미 에프티에이 공동위원회가 열리다가 미 유에스티알에서 이거를 딱 거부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지금 미국의 반발이 상당히 심각하다. 그래서 이 분야가 금년 말이죠. 새로운 통상 현안 쟁점으로 부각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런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자, 이 정도로 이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요. 자, 벌써 이제, 어, 그래요. 그러면 지금 제가 추가적으로 진 커밍스의 에, 발언이라든가, 아, 우려, 우리 한국 경제, 그 다음에 우리 검찰총장 대행의 입장문, 에, 요거를 같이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요 내용은요, 이어지는 별도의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 자, 그래서 말이죠. 어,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음, 요 관련 내용, 어, 요, 요, 요 관련 내용, 에, 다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국내 정치권 뉴스도 굉장히 뜨거운 뉴스들이 지금 상당히 많아요. 계속해서 저의 방송, 어, 시청을 많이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다는 말씀. 감사합니다.